오늘의 말씀의 제목은요, 에벤에셀의 하나님, 에벤에셀의 하나님. 너무 연말만 되면 한 번씩 꼭 들었던 설교 제목이 아닌가 싶습니다. 지난 주일날 설교와 오늘 본문의 내용이 자연스럽게 사실 연결되어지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지난주 주일 설교를 기억하시는 분은 대단하신 분이죠. 지난주 설교에 우리가 법궤에 관한 말씀을 조금 드렸습니다. 이스라엘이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도무지 승산이 없게 되자 법궤의 힘을 빌어보고자 법궤를 앞세워서 전쟁을 했죠. 그렇지만 법궤까지 빼앗기고 전쟁은 아주 대참패를 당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모욕을 당하지 않으시고 그 법궤 홀로 싸우시는 것처럼 보여지고 악 독종과 또 여러 가지 심판을 내리시기 때문에 다시 이스라엘로 돌려보내게 됩니다. 그 유명한 벧세메스로 가는 암소에 관한 이야기가 오늘 오게 되는 그런 이야기 있고요. 그래서 길럇 여아림이라는 곳에 이제 오랫동안 그냥 방치 아닌 방치가 되겠죠. 오긴 왔는데 누구도 두려워서 그 법궤를 거둬들이려고 하지 않았기 때문에 한 20년 동안 이렇게 그곳에 머물게 되는 이런 상황 가운데에 이제 엘리의 뒤를 이어서 사무엘이 이제 본격적으로 이스라엘의 영적 지도자로 이제 세움을 받고 활약을 시작하는 그 장이 오늘 7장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제 가장 먼저 사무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예배를, 잃어버린 예배를 선포하게 되면서 너희들은 회개하고 우상을 버리고 미스바로 모여라, 이렇게 선포를 하죠. 그 유명한 미스바 대성회가 이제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이제 이전에 자기들의 모습과는 좀 달라진 모습을 갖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미스바로 모이게 되고 또 우상을 다 버리게 되고 그곳에서 회개와 금식과 정말 놀라운 영적 대각성 운동이 벌어지게 되죠. 자, 그러면 하나님께서 야, 이스라엘 백성들이 변했구나, 정말 아이가 달라졌어요 하면서 너무 하나님께서 기뻐하셔서 큰 은혜와 축복을 내리시고 막 블레셋이 막 물러가게 하시고 하나님이 막 하늘에 복을 열어주시고, 이렇게 복을 주셔야 이게 우리가 기대하는 바대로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우상까지 버리고 회개하고 그 정말 오랫동안 드리지 못했던 영적 대각성 운동, 큰 집회가 벌어졌는데 어떤 소식이 들립니까? 블레셋이 지금 대대적인 침공을 한다는 소식을, 전쟁이 난 겁니다. 여기서 실망하고 두려워하고 땅을 쳐야 되는 이런 상황이 되었는데, 이전의 백성들 같으면 그랬을 텐데 마치 출애굽 1세대 백성들이 출애굽 2세대 백성들과 너무나 다른 점과 비슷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출애굽 1세대 백성들이 바로 이 홍해를 만나고 또 애굽 군대의 추격을 만났을 때마다 원망하고 불평하며 돌아가자고 했지만 그 결과 40년의 방황의 세월을 보내고 다 죽고 말았죠. 그 사실을 역사적으로 잘 알고 있는 출애굽 2세대는 동일한 가난 앞에서 그들은 조금도 주저하지 않고 여리고성도 무너뜨리고 요단강도 밟는 그런 아름다운 순종의 모습을 보여서 그 쟁취하죠. 오늘 이 엘리 제사장 시대에 그들이 이렇게 실패를 맛보고 궤도 뺏기고 정말 이렇게 수모를 당하는 과거가 있었기 때문에 그들은 미스바에서 이 대성회를 할 때에 동일한 상황을 맞닥뜨렸을 때 다시 법궤를 찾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지난 주일날 법궤를 믿지 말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어야 한다, 이런 말씀을 드렸죠. 이전의 백성들은 법궤를 믿고 법궤를 내세우고 자기들의 삶을 고치지 않았지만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법궤를 의지할 이유가 없어졌습니다. 법궤가 중요한 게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자신들이 변화되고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바르게 서게 되면 이 전쟁은 하나님께서 담당하시라는 이런 믿음이 되었다는 거죠. 법궤가 아닌 자신들의 회개가 전쟁터에 앞장서게 된 것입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큰 우레 천둥 소리를 발하셔서 그들을 흔들리게 하시고 대승을 거두게 하시는 이런 이야기가 오늘 본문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너무나 감사해서 이제 미스바하고 센 사이, 미스바라고 하는 것은 예루살렘에서 북쪽으로 12km 정도 떨어진 곳입니다. 12점 몇이라고 하는데 그 12km 정도 떨어진 북쪽에 있는 곳입니다. 그곳에서 꽤 멀리 떨어져 있죠. 센 사이, 그러니까 센과 미스바 사이에 큰 돌을, 기념비를 세우게 되고 에벤에셀이라 명명을 하게 되죠. 에벤에셀이 뭡니까? 하나님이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좀 더 확실한 뜻은 도움의 돌, 그런 뜻입니다. 얼마나 멋진 간증입니까? 우리가 연말 때마다 에벤에셀에 대한 얘기를 많이 듣는데 오늘 진짜 마지막 송구영신 예배를 이틀 앞으로 남겨둔 오늘 마지막 수요예배 오신 여러분, 오늘 우리는 쾌를 앞세워서 실패하고 패배한 자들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 앞에 더 하나님 앞에 변화되어져서 믿음으로 나가서 승리를 맛보고 하나님 금년 한 해 마무리하면서 에벤에셀의 비석을 세우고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여러분, 오늘 예배 드리시는 여러분, 또 영상으로 예배하시는 우리 모든 분들, 그리고 해외에서 예배하는 모든 분들도 동일한 에벤에셀의 축복을 정말 누려야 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에벤에셀의 축복을 우리가 누리기 위해서 많은 시간은 남지 않았지만 이틀 남겨진 시간을 통해서 우리가 한번 어떻게 이틀을 보내야 될 것인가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사무엘상 7장 12절을 한번 읽어볼까요?
사무엘이 돌을 취하여 미스바와 센 사이에 세워 이르되 여호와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고 그 이름을 에벤에셀이라 하니라. 이렇게 명명했습니다. 저와 여러분도 이 전쟁터 같은 세상에서 이 에벤에셀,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습니다는 비결 첫 번째, 예배를 사모해야 한다 하는 것입니다. 사모해야 한다. 이 오늘 본문 첫째, 둘째, 셋째를 만들면서 평소에 했던 내용과 조금 달라진 부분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것은 예배를 오랫동안 드리지 못했던 그들이 얼마나 예배를 사모했던가에 초점을 한번 맞춰보고 싶었습니다. 엘리 제사장 시대에 얼마나 오래전입니까? 여기 20년 잃어버린 20년의 세월 이전에 엘리 제사장이 아주 오랫동안, 사무엘은 아주 어린 시절부터 뒤로 돌아가니까 얼마나 수십 년의 세월 동안 그들은 하나님과 관계가 소통이 이루어지지 않는 영적 암흑기에서 살았다는 거죠. 엘리 제사장과 하나님과의 소통의 문이 막혔습니다. 그래서 어린 사무엘이 듣는 하나님의 음성을 대선지자인 이 엘리 제사장이 듣지 못하고, 사무엘아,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좀 나한테도 알려다오라고 말하는 영적 수치스러운 일을 경험하게 되죠. 그래서 영적으로 이 죽어있던 이 시대에 예배가 당연히 죽는 거죠. 홉니와 비느하스 이 두 제사장들은 아주 세상의 불량자도 그런 불량자가 없이 예배를 인도하는 사람들이었으니까 그 예배가 어찌 거룩한 예배가 됐겠습니까? 그 엉망이 징창되어버린 그 죽어있는 예배는 능력을 발휘하지 못하고 그냥 암흑기를 쭉 보내게 되죠. 여러분, 그럴 때에 이 예배가 그렇게 멈춰지고 죽어버리고 영적으로 다 죽어간다고 하면은 우린 끝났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참 놀라운 것은 하나님의 택함 받은 자녀들은 그렇게 영적으로 고통받고 암흑기의 세월을 보낼 때에 목마른 사슴 같은 마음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더 갈증을 주신다는 거예요. 제가 저번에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마는 우리의 믿음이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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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위 말해서 뭐 매너리즘에 빠졌다 그럴까요? 그냥 너무 평범한 일상 속에 너무나 자유로움 속에 그냥 잃어버린 것 같은 부흥의 감격, 성경 공부의 즐거움, 예배의 설레임, 뭐 이런 것들이 많이 잃어버리고 언제든지 할 수 있고 누구든지 할 수 있는 그런 모습 속에서 어떤 희소성이 떨어졌다 그럴까요? 예배의 즐거움을 많이 잃어버렸어요. 저같이 아주 젊은 사람도 어린 시절에 이웃교회에서 부흥회 하면 성도님들과 함께 손잡고 갔던 기억이 나고, 저 밑에 교회, 위에 교회 같이 가서 부흥회 가고 같이 거기서 헌금도 드리고 같이 즐거워했던 이런 적이 있었는데, 이제는 교회들이 다 서로 소통도 하지 않고 그래요. 여러분, 이렇게 우리가 또 언제든지 영상으로 원하는 교회, 원하는 목사님 설교를 12번도 더 돌려볼 수도 있고요.
여러분, 그런 시대가 되다 보니까 제가 믿음에 대해서, 내 신앙에 대해서 혼란이 일어나는 분들은 제가 제안을 하나 드렸잖아요. 한 6개월 동안 교회 나오지 마시라고, 어떤 예배도 드리지 마시라고, 성경도 읽지 말고 기도도 하지 마시라고. 그때 세상에 이렇게 좋은 걸 이제야 내가 하는구나 하시는 분들은 어차피 주님 떠날 사람들이고, 목마른 사슴이 돼서 견딜 수 없어서 한 주 만에 난 진짜 못 참겠다고 교회로 뛰쳐나오는 사람은 하나님의 자녀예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은 예배가 쭉 끊어지고 하나님과의 소통이 끊어지고 은혜의 강줄기가 말랐을 때 목마른 사슴처럼 죽을 것 같은 마음이 가졌던 거예요. 그래서 미스바로 모여라 할 때 그들은 우상을 다 버려버리고 자기의 살았던 모든 과거를 버려버리고 가자마자 어떻게 합니까? 누가 뭐라 그러지 않아도 금식하기 시작합니다. 회개하기 시작합니다. 통성으로 그곳에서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사모하는 심령 속에 하나님의 역사가 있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사무엘상 7장 2절에 궤가 기럇 여아림에 들어간 날부터 20년 동안 오래 있은지라 이스라엘 온 족속이 여호와를 어떻게 한다고요? 사모하니라. 여호와 하나님을 사모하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이제 법궤 신앙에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는 신앙으로 바뀌어진 것이죠. 그 증거가 뭡니까? 바로 사모하는 심정. 사모하는 심정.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은혜 받는 비결은 은혜, 예배의 어떤 형식과 방식이나 시간이나 어떤 누가 강단에 서고 이것이 절대적이지 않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은혜 받을 수 있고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할 수 있는 예배의 가장 중요한 모습은 바로 내가 상한 심령, 내가 사모하는 심령으로 예배할 때에 그 예배가 최고의 예배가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한번 기억해 보십시오. 여러분 인생에 있어서 기억날 만한 은혜 받은 예배, 너무 감격한 예배, 찬양하다가 눈물이 흘러서 정말 성경책에 뚝뚝 떨어지고 뭐 통성 기도하는데 예배 시간이 너무 기도 짧게 줘갖고 너무 아쉬워, 더 기도하고 싶은데 잠깐 눈 감고 기도하다 보니까 교회에 다 떠나고 나 혼자 앉아있네. 사찰 관리 집사님이 빨리 이제 가셨으면 이렇게 툭툭 건드리는 이런 시간까지. 여러분, 그렇게 된 날이 언제였습니까? 그날은 아마도 환경과 상황을 떠나서 사모하는 심령, 주님을 향한 상한 심령으로 예배했을 때가 아니겠는가 하는 것이죠.
사무엘이 미스바로 모여라 했던 그 소식이 이스라엘 백성의 사모하는 심령에 불을 지피게 되는 것입니다. 사무엘상 7장 5절에서 6절입니다. 사무엘이 이르되 온 이스라엘은 미스바로 모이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여호와께 기도하리라 하매 그들이 미스바에 모여 물을 길어 여호와 앞에 붓고 그날 종일 금식하고 거기에서 이르되 우리가 여호와께 범죄하였나이다 하니라. 사무엘이 미스바에서 이스라엘 자손을 다스리니라. 여러분, 미스바 운동은 한마디로 여호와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운동이었습니다. 사모하는 심령으로 아주 자연스럽게 하나님 앞에 돌아오는, 목마른 사슴처럼 물을 찾아 살려고 몸부림치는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돌아오는 이런 모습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에도 또 우리 성도님들 개개인에게도 또 오늘도 이 2년 동안 코로나 시기를 통해서 우리가 그래도 영상으로 예배하시는 성도님들은 참 고마운 분들이지만 영상으로도 예배하지 않고 예배를 아주 이렇게 잃어버린 성도님들이 얼마나 될지 그 비율은 저는 알 수 없지만은 그 어떤 기독교 어떤 뭐랄까 신문인가요? 어떤 매스컴에서 조사한 바에 의하면 적어도 10%의 성도가 교회의 신앙을 떠났다, 잃어버렸다. 꾸준히 예배드리면서 또는 관계하면서 이렇게 신앙을 간신히 간신히 유지했던 사람들이 관리가 안 되니까 뚝 떨어져 버렸다는 거죠. 그래도 걱정하지 않습니다. 그들이 하나님이 부르신 자들이라면 40년, 30년 동안도 예배를 잃어버렸던 백성들이 미스바로 모이십시오라는 한마디에 사모하는 심령으로 구름같이 몰려들고 그간에 예배하지 못했던 과거를 회개하고 가슴을 치며 울부짖었을 때 하나님이 40년 동안 잃어버린 은혜를 쏟아부어 주셨던 것처럼 우리에게도 그런 날이 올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이제 마음부터 사모하는 마음을 가지고 이 연말을 잘 보내시고 하나님 새해에는 내가 어느 해보다도 사모하는 마음으로 예배하겠습니다. 예배가 한 시간 한 시간이 너무 내 인생의 소중한 시간입니다 하는 마음으로 우리 예배할 수 있는 새 예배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자, 두 번째로 시험을 이겨야 합니다 하는 거죠. 에벤에셀의 축복을 누리기를 원한다면 반드시 시험이라는 것을 통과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조금 전에 드린 말씀처럼 미스바 대성회가 일어나고 회개운동이 일어나고 하나님 보실 때 너무 흐뭇한 광경이 벌어지면 축복의 문이 활짝 열려야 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부흥회 끝나고 내가 은혜 충만 받고 야, 성령 받고 막 아, 여기가 세상이 천국이구나 하고 들어가면 꼭 집안 다툴 일이 벌어진다 그러잖아요, 그죠?
내가 이래서 은혜를 못 간직해 하면서 화를 내고 다투게 되죠. 여러분, 그렇습니다. 큰 은혜가 임했다고 해서, 내가 하나님 앞에 큰 정말 이쁜 일을 했다고 해서 축복의 문이 꼭 열리는 건 아닙니다. 오히려 마귀가 전에 없던 역사를 하기 시작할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왜? 가만히 둬도 어차피 내 친구는 안 건드려요, 여러분. 가만히 둬도 알아서 자기 사촌 역할하는 사람을 마귀가 건드릴 이유가 없습니다. 마귀도 되게 바쁘거든요. 바빠가지고 하나님 편에 서려고 하는 사람들 가서 끄집어내기도 바빠 죽겠는데 가만히 둬도 자기 편인데 뭐하러 건드리겠어요? 근데 이제 변화되고 회개하고 눈물을 흘리면서 내가 하나님 내 새해에는 정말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겠습니다 하고 막 결단하니까, 아, 급하다. 경보 사이렌 울리면서 잘못하면 저 사람 뺏기겠다 하면서 온다는 거죠. 그런데 마귀가 하는 짓은 수가 낮아요. 항상 수가 낮아요. 뭡니까? 바로 고난이라는 걸 주는 거죠. 고난. 고난보다 무서운 것은 저는 유혹이라고 봅니다. 평안하게 그냥 두는 거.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것이 마귀가 주는 가장 두려운 시험과 저는 그런 유혹이라고 봅니다. 그러나 고난은 택한 백성들을 빼앗아갈 수 있는 그런 사단의 아주 기가 막힌 전략은 되지 못합니다. 왜? 하나님의 백성들은 고난이 오면 더 아버지 품으로 뛰어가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더 하나님 품으로 가요. 예. 모르는 사람이 때리면 도망가고 부모님이 때리면 치마 속으로 기어 들어가잖아요. 그죠? 이게 애들이잖아요. 왜? 그게 자식이잖아요. 여러분, 우리 고난을 만나면 하나님의 자녀들은 하나님 속으로, 하나님 품으로, 하나님 품 안으로 뛰어드는 거예요. 마치 어린아이가 엄마 품속에 막 엄마 옷가랑이 붙들고 엄마 엄마 하면서 매달리는 것처럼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그런다는 거죠. 그 내용이요, 사무엘상 7장 7절부터 10절까지 있는데 한번 오늘 말씀을 읽는 게 중요한 시간이니까 한번 제가 천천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미스바에 모였다 함을 블레셋 사람들이 듣고 그들의 방백들이 이스라엘을 치러 올라온지라. 이스라엘 자손들이 듣고 블레셋 사람들을 두려워하여 이스라엘 자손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당신은 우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쉬지 말고 부르짖어 우리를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구원하시게 하소서. 뭔가 달라졌죠, 백성들이. 사무엘이 젖먹는 어린 양 하나를 가져다가 온전한 번제를 여호와께 드리고 이스라엘을 위하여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응답하셨더라. 사무엘이 번제를 드릴 때에 블레셋 사람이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가까이 오매 그날에 여호와께서 블레셋 사람에게 큰 우레를 발하여 그들을 어지럽게 하시니 그들이 이스라엘 앞에 패한지라. 이스라엘 사람들이 미스바에서 나가서 블레셋 사람들을 추격하여 벳갈 아래에 이르기까지 쳤더라. 아멘. 자, 내용이 전개 스토리식으로 돼서 여러분들 이해가 다 됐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위기 상황을 만났을 때 이스라엘 백성이 한 행동은 딱 두 가지로 보여지죠. 하나는 그 두려움 가운데 사무엘에게 중보기도를 부탁하죠. 사무엘이요, 당신의 기도가 필요합니다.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는데 어떻게 기도해 달라고요? 쉬지 말고 기도해 주십시오. 네, 쉬지 말고 기도해 주십시오. 우리가 어떤 큰 문제를 만나고 위기 상황을 만났을 때 우리 기도 어떤 전화 문자를 쫙 돌리잖아요. 우리가 기도 네트워크도 갖고 있고요. 그렇게 돌려서 기도하는 거 너무 고마운데 정말 정말 기도가 다급하고 필요할 때 그냥 그것으로 우리는 사실 만족하지 못할 때가 있죠. 그래서 그래도 기도 좀 하시고 좀 가까운 분들에게 집사님 지금 3시부터 10시까지 큰 수술이에요. 그러니까 집사님 너무너무 미안한데 3시부터 10시까지 쉬지 말고 기도해 주세요. 이렇게 부탁할 수도 있는 거죠. 왜? 너무 힘든 부탁이고 참 염치 없는 부탁 같기도 하지만 한편 기도의 능력을 믿는다는 증거입니다, 여러분. 기도의 능력을 믿는다는 거예요. 누군가 어떤 위기 상황 가운데 나 기도 좀 해주세요라고 부탁했을 때 그 상황 가운데 있는 사람이 그걸 느낀다는 거예요. 지금 누가 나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는 것을 느낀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중에 집사님 혹시 나를 위해서 그 시간에 기도해 주신 거 맞습니까? 라고 물어보면 맞는다고, 이런 얘기를 우리는 너무나 많이 들은 거예요. 신기한 어떤 영적 세계죠. 중보기도의 세계인 것입니다. 그들은 사무엘의 그런 중보기도를 그렇게 신뢰하고 의지했다는 것이요. 또 하나는 뭡니까? 예배를 드렸다는 거예요. 온전한 예배, 어린 양 하나를 취해서 온전한 제사를 드렸다. 그럼 온전한 제사, 이 온전한 제사가 뭡니까? 번제물이죠. 번제물. 이제 나는 하나님 앞에 죽은 제물이 되었습니다. 내가 저 제물입니다 라고 하는 거죠. 내가 죽었습니다. 내가 죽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승리의 법칙은요, 내가 죽어야 하나님이 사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가 죽으면 하나님이 역사하고 내가 살고자 하면 하나님이 일하지 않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우리 금년에 너무나 많은 승리의 목전에서 우리가 승리를 하지 못하고 패배했던 이유는 그 끝자락에서 내가 죽지 않았기 때문이죠. 내가 살려고 하니 시험거리가 되고, 내가 조금 더 살아보려고 하니 타인을 죽이게 되고, 내가 살려고 하니까 가정이 죽고 자식이 죽고 교회가 죽었던 것이죠. 그리고 결국 그 모든 화는 내게 다 돌아와서 패배로 돌아오는 것입니다. 여러분, 반대로 내가 예배를 통해서 날마다 나를 쳐서 죽이고, 내가 죽으면 자녀가 살고, 내가 죽으면 가정이 살고, 내가 죽으면 교회가 살고, 내가 죽으면 이 땅, 이 민족이 살아간다, 내가 죽으면 교회가 산다, 그런 마음을 갖는 것이 온전한 예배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런 온전한 예배가 왜 위대한가? 마귀가 우리를 넘어지게 하려는 무기, 시험을 이길 수 있는 가장 강력한 무기가 내가 죽는 것이라는 거죠. 여러분, 세상에서 제일 무서운 사람이 누군지 아세요? 예. 죽여봐 죽여봐 하는 사람. <laughs> 너 내 손에 죽어 하는 사람은요, 하나도 안 무서워요. 예, 근데 너 나 까불면 죽어 이런 사람 하나도 안 무섭고요, 죽여봐 죽여봐 하는 사람이 더 무서워서 도망간다니까요. 네. 여러분, 죽기를 각오하는 사람이 제일 무서운 사람. 여러분, 새해에는 온전한 예배를 통해서 내가 죽음으로 통해서 마귀가 주는 어떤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본받게 못하게 만드는 각종 세력들을 한번 다 우리가 한번 대처해 보십시오. 금년에 우리가 시험에 들고 혹시 지금도 마음이 참 불편하신 분들이 있습니까? 어떤 성도의 관계 속에서 지금도 상처를 안고 예배하시는 분들이 있습니까? 어떤 서운한 마음 가지고 오늘 이 자리에서 예배하는 분들이 있어요? 하나님에 대해서, 성도에 대해서, 어떤 관계에 대해서 그 시험과 고난을 줘서 결국 우리의 마음을 상하게 만들고 하나님에 대해서 멀어지게 만드는 이런 모든 것들이 바로 미스바의 성회 중에 은혜를 누리고 있는 그들에게 준 마귀의 고난의 시험은 아닐까요? 우리가 거기서 왜 이기지 못했습니까? 내가 살아보려고 몸부림치니까 이길 수가 없었던 거죠. 내가 죽었으면 지금 성도와의 관계가 그렇게 서운하지 않을 겁니다. 내가 죽었으면, 그때 죽었으면 우리 구역과 공동체는 평안했을 겁니다. 내가 그때 죽었으면 우리 자식과 관계가 지금처럼 서운한 관계는 안 됐을 겁니다. 부모님과의 관계가 지금처럼 어렵지 않을 겁니다. 그때 죽지 못했기 때문에 마귀가 승리의 끈을 갖고 있는 거죠. 여러분, 우리 이틀 남았지만 우리가 다시 한번 죽는 훈련 잘해서 고난은 내가 죽으면 이긴다 라는 마음으로 시험거리를 이기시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요, 감사가 있어야 한다는 거죠. 감사가. 사무엘상 7장 12절에 사무엘이 돌을 취하여 미스바와 센 사이에 세워 이르되 여호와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하고 그 이름을 에벤에셀이라 하니라 그랬습니다. 그 이름을 에벤에셀이라, 하나님이 여기까지 도우셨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결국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라는 간증이죠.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법궤를 앞세운 이스라엘은 실패했지만 감사를 앞세운 이스라엘은 승리했습니다. 똑같은 어떤 보여지고 만져지는 형체죠. 법궤도 보여지고 만져지는 형체입니다. 여러분, 왜 사람들이 우상을 신뢰하게 되고 또 어떤 신전을 세우고 어떤 흉측스러운 어떤 우상단지를 만듭니까? 보이지 않는 하나님보다 보이는 뭔가를 더 신뢰하고 의지하고 싶은 그런 인간의 어떤 감각이죠. 그런데 오늘 돌 비석을 세웠습니다. 에벤에셀. 그러면 그들이 돌 비석 앞에서 법궤를 바라봤겠습니까? 아니에요. 법궤는 내 승리를 위해서 하나님을 이용한 것이고 에벤에셀 돌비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세운 것입니다. 여러분, 분명히 차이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에벤에셀을 세워야지 법궤를 앞세우는 하나님을 이용하고 이기적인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신앙생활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증거물들을 남기라는 것이죠. 법궤를 남기지 말고 이 에벤에셀 돌비를 남기는 것이 우리의 승리하는 인생이 되는 비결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 감사할 수밖에 없을까요? 우리 힘으로 할 수 없는 것을 하나님이 하시기 때문에 감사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5장 10절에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다 하는 것이죠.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였다는 것이 깨달아지는 순간은 언제입니까? 바로 에벤에셀 돌비를 세우는 순간이 와야 가능한 것이죠. 아, 하나님의 은혜였구나. 그때 깨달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한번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이 인도하실 때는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에벤에셀을 우리가 결국 감사신앙으로 나가는 비결이 뭔가? 그것은 묻다 아멘, 묻다 아멘. 무슨 말인지 아세요? 요즘에 조금 센스 있는 사람은 이 말을 줄여서 하는 거라 그래요. 그래서 저도 한번 줄여봤어요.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아멘하라. <laughs> 묻다 아멘. 예. 신조어를 제가 한번 만들어. 묻다 아멘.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하나님의 말씀이면 아멘하라. 왜? 우리의 지성과 경험과 상식, 이런 우리의 모든 지혜, 이런 것으로 도저히 측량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는 순종하지 않고는 에벤에셀에 이르를 수가 없기 때문이죠. 도달할 수가 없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오늘도 이 교직자가 찬양할 때 들으셨잖아요. 지금까지 지내온 것 다 하나님의 은혜라고 말이죠. 다 은혜라고. 에벤에셀의 신앙을 가졌을 때, 그리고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아멘하면서 도전하며 기도하며 회개하며 나가는 그들에게 에벤에셀의 감사비를 딱 세우는 순간 그 이후에 하나님의 축복의 문이 엄청나게 활짝 열리게 되는 것이죠. 단순한 우레 내리시고 한 번의 침략을 막아주신 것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적어도 세 가지의 축복을 주셨는데, 하나는 다시는 블레셋이 이스라엘 경내로 들어오지 못하게 하셨더라는 거예요. 한 번에 끝나는 축복이 아니라 계속해서 사무엘의 사는 날 동안 이스라엘을 지켜주시는, 보호하시는 은총을 받았고요. 또 하나는 잃어버린 것들을 회복하는, 성읍들을 회복하는 회복의 축복을 받았고요. 또 하나는 아모리 족속 사이에 평화를 누리게 되었다. 아모리 족속은 가나안 7족속들 가운데서 가장 강력한 족속이면서도 가장 이스라엘과 관계가 안 좋은 족속이죠. 다시 말해서 주적이고 내가 감당할 수 없는 가장 강력한 적이었어요. 그와의 평화가 이루어졌다는 것은 다른 잔챙이 족속들은 다 해결됐다는 얘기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어지니 사람과의 관계가 회복되어지고 물질의 관계가 회복되어지는, 형통하게 되는 이런 놀라운 축복이 에벤에셀 돌비를 세운 이후에 이루어지는 하나님이 주신 축복이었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새해 이 축복이, 이 활짝 열리지는 축복이 여러분 있기를 원하고, 금년 말과 내년 초에 에벤에셀의 비석이 바로 그 경계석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